가끔 한국에서 전도를 하다 보면 이런 분이 계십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시, 가시, 가세요라고 이렇게 전도를 하면요. 아, 저는 아무 염려 없습니다. 교회 안 나가도 제 마누라가, 제 아내가 신앙생활 잘하기 때문에 올라갈 때 제가 그 발 꼭 붙들고 있으면 덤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물론 뭐 그런 이야기가 농담이나 이런 이야기겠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은 철저하게 나 자신 일, 일과 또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입니다. 뭐 단체로 어떤 문제가 있어가지고 단체의 어떤 그 관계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런 것들은 이 땅 가운데에서의 어떤 그 문제이지 우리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하나님과 나 자신의 일대일의 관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이 일에 대해서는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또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어, 우리가 공동체나 아니면은 이 국가나 또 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 책임을 우리에게, 우리에게는 맡겨주셨지만 내가 이 국가를 위해서 회개를 한다고 해서 이 국가의 죄가 사해지거나 그렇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든 이 사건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시기로 작정하신 그것을 하나님께서 유보하십니다. 그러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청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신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모세가 기도하는 그거와 함께 지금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모세가 그렇게 간곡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 할지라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하게 멸하시지 않기로 작정하셨다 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죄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삼 장에 넘어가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그렇게 간곡했음에, 간곡하게 그 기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 절에서 이렇게 모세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모세에게 뭐라면 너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너, 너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뜻은 어떤 의미냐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갈 수 없다라는 단호한 어떤 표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안 가시겠다고 합니까? 삐져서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워서도 아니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죄를 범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서 돌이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갈 때에 죄와 하나님과는 함께 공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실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라. 내가 가나안 땅을 약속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은 들어갈 수 있게 해주겠지만 내가 너희들과는 같이 가지 않겠다라는 표현을 지금 사용하십니다. 물론 여기에는 우리 인간의 어떤 그런 것처럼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죄가 있는 상태에는 나 여호와와 함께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기로 한 땅에 들어가기는 하겠지만 너희들이 나 내가 너희들과 함께 가지는 않겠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은 뭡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이것은 목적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 가나안 땅에 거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애굽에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앞으로의 모든 역사 가운데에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광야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고난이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그것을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만 들어가면 만사 오케이다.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한 것은 가나안 땅 입성이기 때문에 들어가기는 해주겠지만 내가 너희들과 함께 가지는 않겠다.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잔치로구나. 우리가 그렇게 죄를 범해도 가나안 땅은 일단 들어가는 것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가시지 않겠다, 우리를 버리시겠다라는 이 표현을 쓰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는 지금 자신들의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그리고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회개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 절 말씀, 아, 그 사 절 말씀에 보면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한 사람도 보석이나 이런 것으로 자기를 단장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보석을 다 버렸다 이 표현보다는 요나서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을 멸하시겠다라고 요나를 통해서 선포하게 하십니다. 근데 요나가 우여곡절 끝에 니느웨 성에 가서 하나님의 그 심판을 선포했을 때 이방 사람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왕으로부터 짐승에게 이르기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회개 기도를 하는 겁니다. 돌이키는 겁니다. 천천히 행하며 음식도 먹지 않고 회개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 몸을 단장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지금 진심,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회개하는 모습을 기다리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가지, 함께 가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것을 뭐 취소하는 표현보다는 거두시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십니다. 오늘 삼십삼 장에 있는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이 있고 시내 광야, 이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역사상에 정말 큰 의미가 있는 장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율법을 받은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성문화된 계명을 하나님께서 친히 써주신 두 돌판을 받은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지를 삼는다라고 한다면 이 시내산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시내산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아주 의미가 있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욕스럽게 금송아지를 만든 그런 부끄러운 장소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양, 이 양쪽 면이 함께 공존을 하는 겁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율법을 받고 계명을 받, 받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죄를 범했지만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자신들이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으신 긍휼을 경험한 장소이기도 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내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걸어갈 때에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야, 내가 끝났구나. 내가 어쩌다가, 내가 어떻게 이렇게 치욕스럽게 이렇게 생각하고 낙심되고 나 자신에 대해서 정말 실망하기도 하고 그런 것이 있지만, 그 부끄러운 장소이기도 하지만 또한 그 장소가 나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 장소이기도 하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장소가 바로 그 장소가 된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단장하지도 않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 그 모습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는 무엇이 중요하냐면요, 내 삶에 이러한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끝까지 붙들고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 은혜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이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끝까지 이끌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게 해주신다는 그 은혜를 온전히 붙들므로 말미암아 나의 실패, 좌절, 부끄러움의 그 장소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러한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